아니 귀신 벌써 개맛있는데?
찬이 또래 애들도 많이 오네.
개맛이 괜찮겠어? 솔직히 가격이 반값은
이거 좀 맡겨놓고 갈까 그냥?
아니, 다 들고 가자. 왜냐면 짐도 있고. 혹시나 또 앉으려 그러면은.
아.
어, 공연을 하는 모양인데? 생황.
박수!
이게 그거야? 사기업이야?
아마 사기업일걸? 찬이야, 들어가 보자. 응.
아이스크림을 다니가 먹을 거야.
원래 아니야. 일로 와봐. 아빠 잡아줄게. 일로 와봐.
이게 무슨 소리야? 오, 이게 무슨 소리지?
<laughs> 무서워. 아빠 무서워, 아빠 무서워, 아빠 무서워. <laughs> 아니야, 안녕하세요 해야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모, 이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하고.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엄마, 이모 엄마 가지고 있을게.
이것 좀 들어줘, 이것 좀.
째째가 짖네?
째째네, 째째.
째째.
무자비 하던데? 아빠 꼭 잡아. 아빠 꼭 잡아. <laughs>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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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아이, 우물에.
여기 뭐지, 안에? 안에 뭐 있나? 아줌마가 목욕하고 있네?
안녕하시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야, 이모 목욕하고 있네?
안녕하세요. 사장님 목욕할래?
이건가?
목욕할래, 여기서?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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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이건가?
물이 있어서 그렇구나.
아, 자, 어떤 거 나왔을까요?
아, 까는 거예요?
<laughs>
네.
산이 그냥 공이 좋은 거 아니야?
우와, 우와, 산이가 좋아하는 부채!
부채, 부채.
부채, 와, 부채네.
부채!
<laughs> 공이 좋구나.
부채! 부채 준대, 부채.
공주, 아니, 공이래.
산이 공조, 공. 산이 공이 공.
아니야, 부채 준대! 근데 잘 됐다. 이거 무서운 거 아닌데? 이거 공이잖아.
산이야, 감사합니다 해야지.
이모가 산이 부채 준대. 무서워?
자, 여기 선물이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해, 산이 감사합니다.
아니, 부채야, 부채. 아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모 부채 해줄 거야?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laughs> 시크하다.
그냥. 이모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해줘.
하이파이브.
<laughs> 무서워, 무서워.
지금 겁에 질렸어, 지금.
차도남, 차도남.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산이 안녕히 계세요 하고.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하고, 산이야.
얼음 땡.
공을
아, 이게 좋구나. 이거 갖고 싶은가?
아니야, 그건 이모 거야.
그거 이모 건데, 산이야?
안에 괴물 아저씨 나온다. 이 안에 괴물 아저씨 들어있어. 이모, 고모, 이모 주고.
여기 막 귀신 나온다.
어. 응.
어흥 한다, 여기 안에서. <laughs>
<laughs>
아니, 눈 감아, 눈 감아, 눈 감아. <laughs> 아이고. 아니야, 괜찮아. <laughs> 아, 이모랑 엄마 같이 있는데?
와, 이거는 굉장히 어마어마한데?
응. 그니까.
한 개 더 있나?
아니야, 여기 지지야, 지지. 어머머머. 지지라서 먹으면 안 돼. 여기 떨어진 거는 먹으면 안 돼. 배 아파.
아니, 한 개 틀어줘.
아니, 괜찮아. 잘 익은 것 같은데? 오빠, 어때요?
응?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산이 무서워?
현이야. 현이 어땠어?
산이 무서워?
무서워.
현이 괴물 아저씨 보고 싶어 했잖아. 다음에 또 올 거야?
안 올 거야.
진짜? 우와.
여기로 갈까?
여기 가지 마. 여기 가지 마.
아니야, 여기 가야지.
여기 아무도 없어. 여기가 산책길이야.
여기 가야지. 괴물 아저씨 안 나와. 저쪽에 괴물 아저씨, 저쪽에 괴물 아저씨 없어. 저로 가보자.
와, 예쁘다.
아, 예쁘다, 산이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에이, 누르면 안 돼. 사랑해요.
사랑해요 해봐. 사랑해요. 예쁜 집. <laughs> 아니,
아, 누르면 안 돼. 그냥 넘어져, 넘어져.
뿌이 대봐, 뿌이.
네, 뿌이. 뿌이, 뿌이, 해, 뿌이.
약속.
약속.
가자. 한 번 더.
한 번 더 할까요?
현이 혼자서만 해봐, 그러면. 사랑해요. 앞에 보.
아니, 괴물 아저씨?
현이야, 괴물 아저씨
몰라. 빨리 가자, 빨리 가자.